안녕하세요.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입니다. 오늘은 극복의 힘이 담긴 명언을 들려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알림 설정은 제 하루에 큰 힘이 됩니다. 그럼 시작합니다. 때로는 어려움이 우리 앞을 가로막을 때 우리는 좌절하려 한다. 그러나 기억하라. 모든 고난은 우리를 더욱 강하게 만들기 위한 발판임을. 시련을 견디고 나면 더 강력한 내일을 맞이할 준비가 된 자신을 발견할 것이다. 우리 내면의 힘은 생각보다 훨씬 놀라운 것이다. 실패는 끝이 아니라 배움의 기회일 뿐이다. 인내는 어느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우리의 가장 강력한 무기이다. 한 발짝씩 나아갈 때마다 우리는 점점 더 성장해간다. 어둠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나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빛을 발견할 수 있다. 당신의 힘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라. 그리고 당신의 이야기는 더 밝게 빛날 것이다. 도전과 어려움은 우리 삶의 자연스러운 부분이다. 그것들을 마주할 때야말로 우리는 가장 진정한 자신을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얻는 순간이다. 절망과 좌절 대신에 용기를 선택하라. 그것이야말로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미래로 가는 길을 열어줄 것이다. 과거의 실패는 현재와 미래를 위한 디딤돌이 되어줄 수 있다. 여러분이 믿는 불가능을 넘어 당신의 잠재력을 깨우쳐라. 고난이 견딜 수 없는 짐으로 느껴질 때도 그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는 용기가 당신을 마침내 성공으로 이끌 것이다. 당신의 잠재력은 끝없이 당신을 위해 있고 이끌어줄 것이다. 어떤 여정도 도전 없이는 진정한 의미를 얻을 수 없다. 우리는 우리 스스로 그 길을 선택할 수 있으며 그것은 흔들리지 않는 마음가짐에 달려있다. 마음 속 깊숙이 숨어있는 힘은 현실의 장애물을 이겨낼 수 있는 원천이다. 꿈을 향해 달려갈 때 주저앉고 싶은 순간이 찾아올 것이다. 그러나 그때마다 당신이 그 순간을 넘어설 수 있음을 기억하라. 마음의 두려움을 떨쳐낼 때 그 노력은 미래의 성공을 위한 가장 훌륭한 발판이 될 것이다. 어떤 역경이든 견뎌낼 수 있는 내 안의 힘과 의지를 발견하는 여정을 통해 우리는 어느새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된다. 세상의 굴레를 뛰어넘어 당신의 힘으로 새로운 시작을 만들어라. 그 힘은 당신 자신과 당신의 미래를 빛나게 할 것이다. 당신의 길을 스스로 만든다는 것은 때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되는 용기를 필요로 한다. 용기는 당신의 안에서 계속 타오르고 있어야 한다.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새로운 목표를 향해 앞장서라. 그 과정에서 만날 불확실성은 당신이 더 강해지는 기회가 될 것이다. 단단한 바위처럼 당신의 의지는 의심의 구름을 뚫고 빛나는 별이 될 수 있다. 당신 스스로 믿고 의지할 때 그 어떤 거대한 파도도 당신을 꺾지 못할 것이다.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당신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려라. 모든 순간이 당신을 정의하고 당신의 길을 밝혀줄 것이다. 한 걸음씩 나아갈 때 그 길은 당신의 발자국으로 가득 차고 눈부신 결말로 이끌어줄 것이다. 어떤 시련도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것은 없다. 당신의 의지와 열망은 언덕을 넘어 정상에 도달하는 원동력이 될 것이다. 중요한 것은 시작의 두려움을 극복하고 첫 발을 내딛는 용기이다. 작은 발걸음들이 결국 삶을 완성시키는 길을 이루게 된다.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 속에서 배움을 발견하라. 당신을 향한 믿음이야말로 모든 것을 이겨내는 진정한 힘이다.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선택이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라. 그 어떤 싸움도 견뎌내는 강인한 의지가 당신에게 있음을 잊지 말라. 마침내 높은 곳에 도달했을 때 당신은 자신이 소중한 가치를 실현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. 계속해서 비록 작은 빛이라도 당신의 길을 비추는 등불이 되어 주길 바란다. 당신의 신념은 바람을 거슬러 항해하는 배의 돛과도 같다. 어떠한 도전도 신념의 힘으로 이겨나갈 수 있다. 어려움을 극복하는 순간마다 당신은 더 강해질 것이다. 기억하라. 진정한 승리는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서는 데 있다. 내면의 목소리는 언제나 당신을 가장 옳은 방향으로 인도할 것이다. 불안정한 바다를 항해할 때마다 당신의 의지와 용기가 등불이 되어주기를. 아무리 멀고 험난한 길이라도 작은 희망과 믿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라. 당신의 발걸음은 결국 의미 있는 여정을 완성하게 될 것이다. 어려움 속에서도 피어나는 당신의 용기는 무엇보다도 찬란한 꽃이 될 것이다. 이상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세요.